그리고 현재 여기서 이제 아스날이 가장 좋은 것 중 하나는 뭐냐면, 옛날에는 자카 혼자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역할을 했다고 치면은 지금은 그 자카가 똥을 싸거나 자카가 실수를 했을 때 그 자리를 완벽히 토레이라가 메꿔주고, 토레이라가 보면은 캉테, 첼시의 캉테처럼 모든 세컨 볼이나 루즈 볼을 가서 다 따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토레이라가 수비만 잘하냐? 그게 아닙니다. 토레이라가 수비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패스나 볼줄까지 좋으니까 엄청나게 좋은 플레이들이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외질. 메수트 외질이 미쳤습니다. 지금 에메리 체제에서 메수트 외질이 미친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가, 옛날에 외질이 뛸 때는 뭐 산체스 있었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뭐 웰백, 지루 막 이런 선수들이 많았는데, 그런 선수들은 주로 외질이 공을 잡았을 때 외질한테 공을 받으러 오는 움직임을 많이 해줬어요. 스루 패스를 넣고 싶어도 그걸 넣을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일어나지 않았던 거예요. 지금 아스날의 팀을 보면 미키타리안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거 기가 막히죠. 뭐 오바메양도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거 좋아하죠. 에메리 전술상 양쪽 윙의 윙어들이 안으로 들어와주면서 그 공간이 많아지고 그 자리로 지금 베예린이나 몬레알이 공격적으로 나가는 움직임이 많아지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스루 패스를 넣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고, 그러면서 외질의 공격력이나 외질의 컨트롤 능력이라든가 플레이 능력이 완전히 살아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외질이 레알 마드리드에서 어시스트를 많이 할 수 있었고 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 하나는 호날두가 뛰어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호날두를 보고 스루 패스를 넣어주는 상황이 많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걸 통해서 이제 외질이 스루 패스를 넣으면서 골들이 나오고 어시스트 나오고, 마르셀로 엄청나게 오버래핑 나가주고 뒤에서 수비형 미드필더들이 안전하게 해주니까 본인이 할 수 있었던 게 많았던 거죠. 네, 그런 것처럼 지금의 아스날도 토레이라랑 샤카가 수비를 다 해주고, 베예린이랑 몬레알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나가주고, 오바메양 자체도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나가주니까 스루 패스를 넣어주는 게 일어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외질도 엄청나게 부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외질에게 이제 아스날 팬으로서 바랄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뭐냐면, 이런 퍼포먼스, 어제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보여줬던 외질의 그런 환상적인 퍼포먼스를 꾸준히 꾸준히 보여줄 수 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스날이 현재 매력적인 것 중 하나는 질 경기들을 다 이겨. 작년에 이게 아스날, 웽거의 아스날이라고 치면 어제 경기 아마 졌을 거예요. 1대0이 됐을 때 선수들이 아, 우리 또 졌다 이런 표정을 지었을 거고 분명히 질 가능성이 높았을 텐데, 어제 같은 아스날은 1대0이 됐을 때도 선수들이 더 으쌰으쌰해서 뭔가 해보자 라는 마인드를 끌어내면서 경기를 이기는 걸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현재 그게 많이 달라졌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에메리가 확실히 잘하는 것 중 하나가 교체 타이밍이 기가 막혀요. 에메리의 교체 타이밍이라든가 로테이션이라든가 선수들을 아낄 때 아끼고 쓸 때 쓰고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에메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 훨씬 훨씬 웽거보다 좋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맞아요. 산체스가 나갔다라는 거. 예, 산체스가 나갔다는 거에서 많은 선수들이 전술적으로 움직인다는 거 볼 수 있고, 시즌 초반에도 볼 수 있었겠지만 외질이 전방 압박을 제대로 안 한다거나 외질이 팀의 전술에 녹아서 제대로 안 뛸 경우 에메리는 겁내지 않고 외질을 그냥 빼버립니다. 외질을 그냥 빼버리고 뭐 다른 선수를 넣어버린다든가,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제 같은 경우도 리히트슈타이너가 별로 경기력이 안 좋고 왼쪽에 뛰다 보니까 주발이 오른발인데 왼쪽에 뛰다 보니까 오버래핑을 나가서 크로스라든가 이런 플레이를 많이 못하는 걸 보자마자 그냥 과감하게 딱 빼버리잖아요. 과감하게 빼버리고 차카 왼쪽 백으로 넣어버리고 기행도지 두면서 좀 더 미드필드 강화시켜서 플레이하는 거 보면서 에메리는 그냥 한 명을 빼고 한 명을 넣는 게 아니라 한 명을 뺄 때도 어떻게 변화를 주면 어떻게 우리가 경기력이 올라갈 거라는 거를 생각을 다 하면서 넣는 거를 볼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제 현재 아스날이 10승을 했잖아요. 10연승을 하면서 분위기가 엄청 올라왔고, 와, 아스날 이러다 우승까지 하는 거 아니냐, 아스날 제대로 분위기 올라왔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생각하진 않아요. 아스날이 솔직히 우승까지 할 거라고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승은 아직은 힘들 것 같은 게 중앙 수비수가 없어요. 무스타피랑 소크라테스, 롭 홀딩으로 아무리 그 선수들이 지금 잘해주고 있고 분위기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이 선수들로 프리미어리그를 우승한다는 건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2위에서 3위, 2위에서 3위는 충분히 해볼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진짜 아스날이 우승에 도전할 수 있냐라는 거를 언제 알 수 있냐면 이제 뭐 목요일날 있은 스포르팅 경기 끝나고 크리스탈 팔레스 어웨이 있어요. 그래서 크리스탈 팔레스 어웨이 경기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리버풀을 만나는데 그 리버풀 경기 때 모든 게 드러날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가 어제 레스터 시티랑 했을 때처럼 슬로우 스타트, 사실상 처음 30분 동안 레스터 시티가 완전히 우리를 제압했고 아스날을 데리고 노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만약에 리버풀 상대로 우리가 경기를 시작한다고 하면 2대0, 3대0으로 경기가 일찌감치 끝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아스날이 이번 시즌에 경쟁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볼 수 있는 건 바로 리버풀을 상대로 아스날이 어떻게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그 경기에서 우리가 무승부라든가 승리를 가져온다면 저는 충분히 아스날이 경쟁에도 들어가 볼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허나 이제 리버풀에게 뭐 2대0, 3대1 이렇게 진다라면 우승은 힘들 것 같고, 아무래도 그냥 2, 3위 혹은 4위 경쟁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근데 냉정하게는 제가 봤을 때 4스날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냉정하게는 4스날 할 것 같아요. 코실니가 복귀하면 훨씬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코실니가 지난 몇 년간 부상이 꽤 많았고 나이도 30살이 넘어갔기 때문에 코실니가 예전의 코실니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의 코실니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모르겠어요. 일단 코실니가 돌아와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무스타피, 롭 홀딩, 소크라테스로는 우승하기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램지 얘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혹시 아스날 팬분들 계시면은 아스날에 대해서 궁금한 거 한번 물어봐 주세요.
램지는 월클인가요? 램지가 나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램지 이적에 관련돼서 한번 제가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한번 해볼게요. 아스날 얘기를 굉장히 잘하고 있었고 아스날 얘기에 텐션 높아서 재미있게 막 가고 있는데 갑자기 램지 이적 얘기를 하자마자 방송이 터졌어요. 예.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짜증이 났어요. 그러니까 아스날 얘기할 때는 되게 재밌었고 막 기분 좋고 외질 얘기하고 행복하고 막 지금 방송 잘 돼가고 있는데 어떤 분이 램지 이적에 대해서 한번 알려달래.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럼 램지 이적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자마자 갑자기 방송 싹 터졌습니다.